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이 세 김춘배입니다. 그날 저는 우리 아파트 단톡방의 스타가 되었습니다. 원하든 원치 않든요. 효도폰을 받은 첫날이었습니다. 딸아이가 말하길, 아버지 이제 카톡만 하시면 돼요. 사진, 이모티콘, 음성 메시지까지 다 쉽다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마음속으로 다짐했죠. 그래, 젊은 사람 못지않게 배워보자. 그런데 사람이 욕심이 과하면 꼭 버튼을 더 누르게 됩니다. 그게 시작이었죠. 첫 장면은 통신사 매장이었습니다. 유리문 열고 들어가니 반짝반짝한 휴대폰들이 줄을 섰습니다. 직원분이 제게 새 폰을 건네며 전원 버튼 꾹을 세 번쯤 강조했습니다. 저는 그 꾹이 주는 엄숙함에 갑자기 군대 생각이 나더군요. 옆에서 사위 박대리가 말했습니다. 장인어른, 이건 효도폰이니까 데이터도 빵빵해요. 무슨 빵빵인지 몰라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집에 와서 딸이 기본기를 가르쳐줬습니다. 아버지, 이게 단톡방이에요. 여기 아파트 사람들 방. 그 말이 왜 그리 가벼워 보였을까요? 저는 단톡방을 누르며 이모티콘을 하나 눌렀습니다. 노란 얼굴이 웃고 또 웃고 어 귀엽네. 한 번 더 눌렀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어느새 손가락은 자동으로 키읔키읔키읔과 하트를 폭풍처럼 뿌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방장 박말숙 여사님이 말했습니다. 어머, 춘배 어르신 반갑습니다. 근데 알림이 너무 많이 와요. 히읗히읗. 저는 당황해서 멈추려 했지만 멈출수록 더 눌리더군요. 손가락이 마치 젓가락처럼 미끄러졌습니다. 이모티콘 폭격이라는 말, 그날 처음 깨달았습니다. 진짜 사고는 그 다음이었죠. 딸에게 음성 메시지를 보내려다 단톡방에 대고 길게 눌러버린 겁니다. 어, 여보세요? 수진아, 아버지다. 이거 버튼이 어디냐? 점심은 묵은지찌개로 하자. 사위는 고기 좋아하니 목살도 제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고 티비에선 홈쇼핑이 튀어나왔습니다. 지금 주문하세요. 대용량 세제. 제 음성과 세제가 하나로 녹음되어 아파트 단톡방에 삼 분짜리로 발송됐습니다.
잠시 후 메시지가 우수수. 어르신, 음성 메시지 전체 공개로 올라왔어요. 어르신, 목살은 몇 근 사요? 히읗히읗. 심지어 경비실에서도 어르신, 방송실에서 홈쇼핑 소리 자꾸 나는데 혹시 티비 소리 줄여주세요 라고 연락이 왔습니다. 저는 귀까지 빨개져서 폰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뒤집어도 메시지는 오더군요. 세상은 뒤집히지 않거든요. 손자 지우가 등교를 마치고 들어오더니 상황을 한눈에 파악했습니다. 할배, 괜찮아. 나도 처음엔 게임에서 마을 사람들한테 전부 채팅 보냈어. 녀석은 제 손을 잡고 차근차근 알려줬습니다. 여기는 개인 채팅, 여기는 단톡. 음성 메시지는 길게 말고 짧고 또렷. 저는 따라했습니다. 짧고 또렷. 그런데 입이 기억하기 전에 손가락이 먼저 움직이는 법이죠. 또 다른 이모티콘이 튀어나갈 뻔했는데 지우가 재빨리 제 엄지손가락을 살짝 눌러 멈췄습니다. 할배, 엄지는 브레이크야. 그날 저녁 단톡방에 사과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새로 들어온 김춘배입니다. 낮에 소란을 드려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엄지 브레이크 잘 쓰겠습니다. 그러자 뜻밖의 댓글들이 달렸습니다. 어르신의 목소리 귀여우셨어요. 우리 부모님도 배우시는 중이에요. 함께 천천히 가요. 박말숙 여사님도 이번 주 토요일 커뮤니티룸에서 스마트폰 같이 배우기 어때요? 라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좋아요. 한 번만, 딱 한 번 눌렀습니다. 이 정도면 무사하겠지요. 토요일 수업을 열었더니 어르신 여섯, 학생들 넷, 딸과 사위까지 모였습니다. 지우가 칠판에 크게 썼습니다. 엄지는 브레이크, 길게는 음성, 짧게는 이모티콘. 저는 그 아래에 작은 글씨로 덧붙였습니다. 모르면 물어보기. 수업이 끝날 즈음 단톡방이 조용히 울렸습니다. 오늘 함께해서 즐거웠어요. 누군가 말하더군요. 다음에는 사진 보내기 해요. 저는 시험 삼아 딸에게만 보내려던 김치찌개 사진을 단톡에 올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의도적으로요. 아래에는 짧고 또렷한 문장 하나. 맛있게 드세요 그림으로만. 이모티콘 하나 딱 붙였죠. 하트는 두 개까지만. 그날 이후 단톡방에는 규칙이 생겼습니다. 밤 십 시 이후엔 조용조용, 이모티콘은 세 개 이내. 그리고 매달 한 번 디지털 서로 배우는 날. 젊은이들은 어르신에게 폰을, 어르신은 젊은이에게 장터 물건 고르는 법과 김치 양념의 적당히를 가르쳐줬죠. 사연을 마무리합니다. 저는 여전히 가끔 실수합니다. 버튼을 잘못 누르면요. 엄지 브레이크부터 떠올립니다. 그리고 크게 숨을 쉽니다. 천천히 해도 괜찮다. 효도폰은 결국 사랑이란 버튼이더군요. 서로를 배우게 하는 카톡의 노란 얼굴처럼 웃음으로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천천히 같이 배워봅시다.